현재 이 정부를 사탄처럼 바라보는 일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이 세상의 나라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로 착각을 해요. 이 세상 나라를 통치하는 주관자가 누구죠? 세상을 통치하는 나, 이 주관자가 성경은 분명히 마귀라고 말합니다. 사탄이 주관을 하고 있다 그래요. 하나님이 주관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은 뭘 주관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주관하는 거예요. 그럼 이 세상이 하나님 나라냐? 아니죠. 이것만 생각해도 명백한, 명백해요. 세상은 세상 나라이기 때문에 사탄이 이끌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일부 그리스도인들은요, 착각을 하는 거예요. 이 세상 나라가 하나님 나라인 줄 알아요. 그래서 세상 문화가 하나님 나라의 문화와 거리감이 생기기 시작하면 이걸 견디질 못하고 밖에 나가서 시위를 벌이면서 이걸 막으려고 그래요. 세상 나라의 문화를 누가 주도하겠습니까? 마귀가 주도한단 말이에요. 육신이 지배하는 이 세상은 마귀가 주도를 해요. 그러니 문화도 마귀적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거리감 있게 자꾸 법이 바뀌는 거예요. 그렇죠? 법 제정되는 것이 성경과 거리감이 있어지고 반성경적인 것이 생긴다고 해서 놀랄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게 마치 엄청난 무슨 큰일이라도 나는 것처럼 그래가지고 기독교 정당이 일어나야 된다 그러면서 그냥 정부를 그냥 막 욕하는 거예요. 이 성경이 금기시하는 죄악들을 합법화하려고 할 때 그걸 우리가 막아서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이 교회에, 이 세상에 엄청난 위기가 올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지가 않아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동성애가 합법화된다고 한번 해봅시다. 뭐 차별금지법으로 얘기가 많은데 이거 넘어가면 이제 교회는 이제 죄를 죄라고 못하는, 말 못하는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맞죠? 죄를 죄라고 말 못하는 시대가 올 수 있겠지요. 대놓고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야, 이 죄인들아 라고 하는 게 과연 맞습니까? 아니잖아요. 굳이 동성애가 아니더라도 다른 죄를 가지고 죄인들에게 너 죄 짓고 있어, 너 죄인이야 이렇게 말하면 누가 기분, 나, 기분 좋아하겠습니까? 당연히 기분 나쁜 거예요. 당연히 신고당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식으로 세상 사람들한테 접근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를 전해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주면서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말해주는 거예요. 이것은 위협적이거나 강압적이지 않습니다. 따뜻하게 다가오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할 때도요, 하나님 두려워서 벌벌벌벌 하면서 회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깊기 때문에 회개하는 거죠.
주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기에 하나님 잘못했나이다 하면서 회개하는 거예요. 우린 벌벌벌벌 떠는 존재들이, 위협당하는 존재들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전면에 나가서 이게 죄입니다, 죄입니다 라고 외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혐오 집단이 되는 거예요. 어디 그러라고 돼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은 너희들 다 죄인이야 이렇게 고발하고 다니신 모습이 아니라 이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 아니에요. 그걸 보여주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만큼 우리들을 사랑하신다는 걸 말씀해 주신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하나하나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동성애가 넘어가면 큰일 나는 듯이 얘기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우리 교회에서 강대상에서 동성애 죄다라고 얘기하면 막 고소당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식으로 죄를 전면에 대고 막 얘기를 하고 이렇게 막 사람들에게 막 공격적으로 나아가니까 그게 그리고 마치 그 사람을 회개시킬 것이냐 그렇게 나아가니까 듣는 입장에선 따뜻한 마음으로 듣는 게 아니라 늘 정죄를 당하는 것이 같이 느껴진다는 그런 기독교가 되어서 되겠냐는 거죠. 세상은 동성애를, 동성애를 옹호한다 할지라도, 그걸 합법화한다 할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물론 동성애가 죄라고 말해야죠. 그러나 그걸 접근하는 방식이 달라야죠. 그 영혼을 진득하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영혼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주는 거예요. 우리를, 우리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전해주면서, 그러면서 넌지시 동성애도 죄악임을 성경이 말하고 있다고 우리가 건네줄 수 있어야죠. 그러면 동성애자들이 그걸, 그 진심을 깨닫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자기 죄를 뉘우치지 않겠습니까? 세상 법이 막는다 하여서 그걸 고발하겠냐고요. 세상의 법은 세상 법대로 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법의 지배를 당하는 그들을 말씀의 통치를 받도록 우리가 만드는 것이 선교고 전도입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부터 말씀을 통, 말씀의 통치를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고 나서 말씀의 통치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 믿게 만드는 것이 우선이지 동성애다 뭐다 성경이 말하는 죄 항목 가지고 싸우는 게 먼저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이걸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달해 줄 시간에 자꾸 이 세상 나라를 하나님의 말씀에 통치받는 나라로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교회가 이기적인 집단이요, 정치적인 집단으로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옵니까? 언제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옵니까? 예수 믿을 때 오는 거 아니에요? 예수 믿을 때 그 개인에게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개인에게 집단적으로 오는 게 아니라 개개인에게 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 믿은 그 개개인들이 뭉쳐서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순서를 무시한 채 이 세상 나라에 하나님 나라가 어거지로 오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